거리에는 맛있는 맛이 나고 난 배가 고프고 고기 냄새 솔솔 나고 그러네요. 연휴 끝나고 출근하니까 오늘 너무 피곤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피곤하진 않네요. <clears throat> 그동안 좀 일정에 쫓기던 일이 있었는데 오늘 마무리하고 나니까 좀 개운하네. 좀 시원하다 할까. 속이 좀 시원한 건 일은 뭐 계속 하는 거지만 일단 한 고비는 넘긴 것 같은데 어찌어찌 되긴 다 되네. 처음에는 안 될 줄 알았는데 내가 잘해서 그런가. <laughs> 오늘도 혼술 신명. 신명에 왔습니다. 혼술하러. 사람 많네요. 자리 없는 것 같은데. 집에 가야 되나? 딴 데 가야 되나? 딴 데를 가야 하나? 자리가 없네. 없겠지 아마?
오늘도 혼술 한 잔 잘 먹고 갑니다. 언제나 편안한 곳. 이제 혼술 컨텐츠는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. 뭐 별로 재미없는 것 같기도 하고, 사실 술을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술보다는 안주를 좋아하니까 그냥 먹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어차피 술을 좋아하진 않거든요. 술을 많이 먹지도 않고 그냥 먹방 컨텐츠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